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물타기 영수회담 때려치우고 대통령 하야하고 직접민주제 개헌으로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영수회담 2차 실무회의 파행, 3차 일정도 못 잡는다, 채널A가 보도했는데요. 기가 막힌 겁니다. 이게 물타기 하고 있는 거예요, 물타기. 이것을 계속 이거 국민들 짜증나게 만들 이유가 없습니다. 이거 물타기 영수회담 때려치우고 대통령 하야하고 직접민주제 개헌으로 가야 합니다. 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윤석열이 하야하고 이재명이 대통령 돼봤자 똑같아요. 반복입니다. 계속 반복입니다. 그냥 그 나물에 그 밥이고 그놈이 그놈이고 거기서 거깁니다. 그동안 문재인 대통령 되면은 새로운 세상 열릴 것 같다, 이렇게 사람들이 기대했지만 어땠나요? 결국에는 윤석열 뽑아놓고 아이고 더 뒤통수 맞았네 하면서 또 지금 이 하야 소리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시스템의 문제예요. 그래서 대통령은 하야밖에 길이 없다. 대통령 자격이 없어요. 더 이상 이거 가지고 채상병 특검, 김건희 특검, 이거는 이제 하야하고 나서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처벌 받아야 돼요. 예, 그리고 나서 대한민국은 철저하게 자기 반성을 하고 이제는 직접 민주제 개헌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고구려 백제가 왜 망했어요? 신라가 왜 망했습니까? 결국에는 특권 귀족층, 부패한 기득권들, 그 부패한 기득권들 때문에 망합니다. 고려도 마찬가지죠. 그 부패한 기득권들, 그 권문 세족들 때문에 망하고, 그리고 조선도 마찬가지예요. 결국에는 이 부패한 기득권들, 이 부패한 기득권들이 세도 정치하고 자기들만의 이익만 추구하다가 나라 망하는 것도 모르고 결국엔 나라가 다 망하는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똑같아요. 저출산 고령화, 그리고 서민경제 붕괴, 자살률, 뭐 이런 문제로 나라가 망해가고 있는데도 절대로 놓지 않는 것은 이 부패한 기득권들의 권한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학벌주의 절대 놓지 않는 거예요. 이 1류대, 2류대, 3류대, 지방대 해갖고 세상이 망해감에도 불구하고 이거 놓지 않는 겁니다. 아니, 정주영 회장이 초등학교 졸업이 전학력입니다. 서태지 아시죠? 서태지가 고등학교 2학년 중퇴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화 대통령으로 불렸거든요. 중요한 것은 그 한 사람의 관심과 재능, 그리고 그 사람이 꿈꾸는 세계, 그 사람이 하고 싶은 세계에 미쳐서 우리 뇌가 아주 활성화돼서 가장 강력하게 작용해가지고 그 분야의 창조물을 만드는 것이, 그게 인생의 가치인 것입니다. 그런데 1류대, 2류대, 3류대, 지방대 인생 낭비하는 거예요. 나중에 다 필요 없다, 다 속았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나중에 보면은 뒤에서는 입시 업체들만 돈 벌고 대학들만 돈 벌고 그 세계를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패한 기득권들이 놓지를 않는 거예요. 황금 만능주의로 만들고 출세 제일주의로 만들고 해가지고 계속 아부 떨게 만들고 돈 돈 돈 돈 돈 하게 만들고 외모 지상주의로 만들어가지고 뒤에서는 성형인의 뭐네 해가지고 계속 외모 산업을 통해서 자기들 돈 벌고 이걸 놓지 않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국민들이 의식이 빨리 깨어나가지고 야, 이제 물타기 영수회담 때려쳐라. 대통령 이제 하야해라. 자격 없어. 이번 총선에 이미 심판 받았습니다. 대통령 하야하고 특검 받고 처벌받을 거 처벌받고, 그래서 윤석열, 김건희, 뭐 한동훈 또 그 부역자들 다 처벌받고, 그리고 나서 이재명 대통령, 뭐 조국 대통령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 그러세요. 그게 아니라 직접 민주제 개헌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유권자가 이 대만은 1.5%, 그리고 스위스는 10만 명이 동의합니다. 우리는 합의하자 이겁니다. 100만 명이 됐든 50만 명이 됐든 5%가 됐든 합의해가지고 국민의 일정수가 합의하게 되면은 국민투표에 붙이는 거예요. 국민투표에 붙여가지고 국민투표를 결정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의미 없는 지방선거, 의미 없는 국회의원 선거 반복해봤자 허탈함만 남아요. 허탈함만. 그러니 대통령 선거 때 예를 들어서 국민투표를 5건을 추가시켜가지고 우리가 전개를 하든, 또 국회의원 선거 때도 한 5개 정도 추가해가지고 전개를 하고, 지방선거 때도 이 쓸데없는 38개 정당 막 찍네 마네 해가지고 길이가 뭐 몇 센치네 이렇게 할 이유 없이 그 국민투표 내용을 넣어가지고 국민투표를 하는 겁니다. 전 국민이 진짜 민주주의를 하는 거예요. 그게 사이비 정치가 아닌 진짜 민주주의, 사이비 민주주의 말고 진짜 민주주의를 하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다, 민주당이다, 뭐 국민의힘이다, 다 말장난하고 있는 거예요. 말장난. 이 사이비 정치에 우리가 놀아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항상 하는데 김태형 감독님께서 딱 저한테 조언을 해주시는 거죠. 이 국민투표 시민 반환제 센세이션을 일으켜야 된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1.5%라고 얘기하지 말아라. 이것을 그냥 국민들이 합의한다. 네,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 잘 건드려 주셨어요. 그래서 직접 민주제 개헌을 해야 한다.
이 직접민주제 개헌을 해가지고 국민들이 이제는 국회도 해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아니다 싶으면은 국민들이 국회 해산도 국민투표에 붙여가지고 국회 해산해버리고 다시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뭐 대통령이 됐든 국회의원이 됐든 경찰청장, 검찰총장, 대법원장, 국회의장, 감사원장, 방송위원장, 그리고 선관위위원장, 국민권익위원장, 정치적으로 중립을 요구하는 자들은 국민들이 소환해갖고 탄핵해버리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완전히 우리가 직접 민주제 개헌을 해가지고 정치 만족도를 높여야 된다. 스위스가 정치 만족도가 높은 거예요. 대만도 이렇게 함으로써 정치 만족도가 높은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민주주의 없어요. 지금 이게 거대 양당주의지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북한은 완전히 일당 독재주의고 대한민국은 거대 양당주의예요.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착각하면 안 돼요. 착각에 빠져 있는 거예요. 세뇌당한 거예요, 우리가 세뇌. 그래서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는 완전히 거대 양당주의로 흐르고 있고, 이번 선거 때도 보셨죠? 위성정당 만들어가지고 위성정당 만들고 그리고 나서는 합당하고, 또 위성정당 만들고 또 자기들이 또 되돌아가라 다른 정당에 있었던 사람들을 모았다가 다시 제명해가지고 돌아가게 만들고, 이거 국민을 아주 우습게 보는 그러한 행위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꼴 안 보기 위해서는 국민이 깨어나야 되는 거예요. 국민이 깨어나서 대통령 하야해라. 이거 국민혁명이 일어나야 돼요. 국민혁명. 진짜 프랑스 대혁명처럼 국민혁명이 일어나가지고 직접 민주제 개헌 혁명을 일으켜야 됩니다. 이거 못하면 안 돼요. 이거 못하면 대한민국은 소멸되는 거예요. 그냥 대한민국은 소멸돼서 끝난다. 저출산, 고령화, 자살률, 서민경제 붕괴, 그리고 이 한국적 가치, 정체성 붕괴, 뭐 이민청 해갖고 외국인들 막 들여온다 해가지고 나중에는 대혼란 속에서 그냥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 말을 국민들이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 직접민주제 개헌 혁명을 일으켜가지고 완전히 대한민국을 프랑스 대혁명처럼 완전 민본주의 사상으로 해가지고 이 나라의 근간이 백성이고, 응? 백성은 임금의 하늘이다라는 민본 사상을 분명하게 뿌리 내리게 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대한민국 국민들은 똑같은 거예요. 예? 과거에 박근혜 탄핵시키고 문재인 대통령 되면 좋아지겠지. 좋아지긴 개뿔이 좋아졌습니까? 더 고통받다가 야 해가지고 윤석열 앉혀놨더니 공정과 상식커녕 자기 일가를 위해서 자기 그 측근들 정치하는 거 보면서 뭘 느꼈습니까? 국민이 바보인 거예요. 국민이 바보입니다. 저부터도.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깨달아가지고 빨리 이번에 대통령 하야하고 직접민주제 개헌해라! 이거 외쳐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여러분들이 계속 퍼날르고 계속 같이 외치고 댓글 달고 해가지고 직접민주제 개헌혁명을 이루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다. 대한민국은 완전 소멸해서 끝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